안녕하세요, 라이프입니다. 자, 오늘은 음, 영상 킨 이유가 뭐냐면은 제 친구가 이제 삼 점 오 톤 카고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이제 차도 계약했고 남바도 이제 계약, 이제 차 남바는 개별 남바인데 차 노기 이제 날짜가 정확하게 정해지면 이제 남바를 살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어저께 딜러분하고 통화를 했는데, 음, 뭐지, 칠월 중순쯤에 차가 나온대요. 어, 그래서 자, 오늘은 이제 처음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장비가 필요하잖아요. 장비가. 음, 뭐 장갑이든지 아대든지 이런 거 등등. 그래, 보는 거 사러 지금 이제 친구랑 같이 가는 길이에요. 저는 제 차, 제 차 타고 가고, 아, 말이 또 버벅대노. <laughs> 저는 제 차, 제 차를 타고 가고 친구는 친구 차를 타고 지금 뒤따라오고 있어요. 자, 일단은 장비 사는 데 가서 장비 사는 거를 영상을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, 여러분들. 자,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일단 장비 사러 왔고요. 여기 보면은 기전상공이라고 있어요. 기전상공. 여기가 어디냐면은 진량공단 쪽이거든요. 진량공단. 요 인터넷에도 검색해보면 나와요. 예, 여기 나오는데 여기서 장비를 살 거예요. 대부분 다. 일단은 잠깐만 전화 좀 받고요. 여보세요? 어, 일로 왔나? 어, 자, 일단은 요 빗자루 한 개. 빗자루를 한 개 사야 돼, 일단은. 빗자루 무조건 필이 필요하니까. 어, 빗자루 저는 지금 요 빨간 거 요게 좀 좋더라고요. 그래, 일단 요거 한 개. 어. 빼놓고 한 개, 빗자루. 음. 저 여자 친구 오네. 어. 빗자루 한 개. 잠깐 촬영해도 되는지 물어보고 다시 켤게요. 일단은 요 빗자루 하나 사야 되거든.
응.
이거 무조건 필요하니까 빗자루 하나. 사장님, 요 아대 좀 주세요.
설로 옮길까?
어, 엉덩이. 아대.
어제 나무밖에 없어요.
예, 나무 아대.
이게 몇 자 찾으시면 돼요?
요거에. 어, 네조.
내조.
예.
내조니까
요거의 사이즈가,
사이즈가 이만이에요.
예. 이, 이것도 할 거예요. 이 아대 사이즈가 어떻게 되지?
아이들 사이즈 구십, 세 자죠, 세 자.
요거 일단 네 조.
세 자, 여덟 개.
예.
여덟 개. 여덟 개.
참, 이거 혹시 이거 깔깔이 주영사람 건 없어요?
네?
주영사람 거.
주영산업에 지상거를 따라갈 수는 없어요.
이거
지상게 국내 최고예요.
일단 지상거로 두 개. 요거 앞놈은 저 십 미터짜리 주세요.
예.
십 미터짜리 두 개.
십 미터짜리 두 개?
예. 고리맹 이런 걸로.
몇 개 하신다 하셨죠?
네 조, 여덟 개 그러니까.
여덟 개 제일 더. 일단 십 미터짜리 두 개.
예, 두 개.
둘은 십 미터.
예.
깔깔이는 지산이 최고예요, 국내에서는. 아무도 못 따라가.
두 개. 그리고 요전에 묶음 오잖아요. 묶음 되네, 묶음으로. 동그랗게 백 미터짜리.
어, 백 미터짜리.
예.
어.
어디다 붙노? 그,
조심하세요.
이 층에 벨트 이거 백 미터짜리 노란 거 있더라. 올라가 봐봐.
전화.
올라가 봐봐.
그리고 탄력바 하나.
하나 보시는데. 타격봐.
예.
타격봐.
예.
보세요.
요 탄력바.
뭐 드릴까요?
아니.
아, 요, 요, 예, 친구들 내가 오늘 이제 하면서 시작한다고 장비 싹, 싹 사러잖아, 내가.
어디서 오셨어요? 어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내가 데리고 왔다 아닙니까?
아, 예, 예.
한 조, 두 조밖에 아닌데, 이거 두 개 더 빼야 되는데. 일단은 이 영상을 찍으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일단 다 사고 난 다음에 영상을 다시 켤게요. 일단은 대충 다 샀는데, 그냥 요 주행선 아까 요거 바하고, 예, 안전모하고 기름통하고 깔깔이바, 아대, 내조, 견삭기, 장갑, 탄력바, 공판하고, 그래 다 빗자루하고, 어, 이제 딴 거 이제 고무판하고 돌돌이만 이제 갖고 오면 되거든요. 그냥 그렇게 다 일단 샀습니다. 일단 나머지 갑바하고는 이제 주문 제작으로 하면 되고요. 그것도 이제 다 제가 전화로 다 말해줬고요. 전화번 사이즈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처음 시작하실 때 요렇게만 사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하다가 자기가 필요한 게 있으면은 하나 하나 하나씩 구매를 하면은 되거든요. 요 고무판 보시죠. 이거하고 고무판은 이제 금령이나 뭐 그런 거 실을 때 꼭 필요하기 때문에, 어떤 분들은 차, 자기 차에 보면 어떤 애 발판 그런 거 쓰는데 불편하고 왜 그렇게 쓰는지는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. 만 원만 투자하면 되는데, 그러면 좀 더 편하게, 예, 좀 더 편하게 일을 할 수가 있는데, 우리 뭐 안전모하고 요렇게 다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집이 좀 좋아요. 저, 저는 장비는 무조건 이 집이 다 삽니다. 공구는. 응. 요, 저 앞에 보면 앞집도 있는데 저는 불친절하고 별로 안 좋아요. 이게가 인터넷도 있고 인터넷에 어, 치면은 나와요. 인터넷에 기전상공이라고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나와요. 그러면 택배도 돼요. 택배도. 택배도 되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여기에 잘 한번 이용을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? 안전운전 안전운전 하시고, 예, 저희 조심하십시오. 안전운전.